어떠하냐? 괜찮은 것이냐?
극심한 고통을 참느라 기력이 많이 쇠약해져 있사옵니다.
당신이 죽일.
고신 후유증으로 당분간 고열이 심할 듯 싶사옵니다.
승냥이는 내가 돌볼 테니 다들 나가 있거라.
예.
두려워 말거라, 승냥아. 이제부터 내가 널 지켜줄 것이다. 그 누구도 더는 널 괴롭히지 못할 것이다.
내가 다 망쳤다. 혈서를 찾는 것도 양이를 그 지경으로 만든 것도 다 한심하고 못난 내 탓이다. 폐하. 양이 소식은 없느냐?
아직 정신을 못 차린 듯하옵니다.